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공무원한국사 핵심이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삼국의 발전과 항쟁이요. 고구려는 1세기 후반에 태조왕이 즉위하면서 계루부 고씨의 왕위 세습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옥저를 정복하네요. 부자의 왕위 세습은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형제 상속이었어요. 고국 천황 때 부자 상속이 이루어지네요. 재상 을파소를 등용해서 춘대 춘합의 빈민 구제책인 진대법이 시행이 되어져요. 부족적 오부의 성격에서 행정적 오부의 성격으로 변화하게 되고요. 3세기 때 동천왕은 서안평을 공격했다가 오히려 위나라 장수 관구검의 침입을 받아서 환도성이 함락되어지고 자신은 동쪽으로 옮겨가게 되네요. 그러다가 미로와 유유의 결사대에 의해서 간신히 위기를 극복하게 되어 3세기 때 백제는 고이왕인데요. 육자평 16관등제와 공복이 이렇게 제정이 되어지고 율령도 반포하게 돼요. 그리고 목지국을 정벌함으로써 한강 유역을 이렇게 차지하게 되네요. 4세기 때 고구려는 미천왕이 서안평을 점령하게 돼요. 이 서안평은 고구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는데요. 요동으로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였고 중국과 통교하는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미천왕은 이어서 낙랑을 공격해서 낙랑을 한반도 내에서 축출시켜버려요. 중국 세력이 한반도에서 완전히 이렇게 물러가는 계기가 되어 313년이에요. 고국 원왕은 말 그대로 원통하다 원통의 그 왕이죠. 전연 모용황의 침입을 받아서 아버지 미천 왕릉이 도굴되어지게 되고 어머니와 자신의 아내가 포로로 잡혀가는 수모를 겪게 되네요. 거기에 더해서 백제의 근초고왕이 371년에 평양성을 공격하게 되는데 그 평양성 전투에서 화살에 맞아서 죽게 돼요. 이렇다 보니까 소수림왕은 고구려의 내치에 보다 심혈을 기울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372년에 고등종교인 불교를 이렇게 수용하게 되고요. 배워야 산다 태학 이렇게 국립대학 설립하게 되고 율령도 반포하게 되네요. 소수림 왕이 있었기 때문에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의 고구려 황금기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또 한편 이 미천왕은요, 굉장히 우여곡절을 많이 겪은 왕이에요. 죽음의 위기에서도 여러 번 빠졌던 왕인데 결국 왕위에 올라서 선정을 베풀었어요. 이 고려의 현종과 좀 유사한 면이 있는 왕이에요. 여하튼 4세기 때 백제가 전성기를 먼저 이룩하네요. 근초고왕은 평양성을 공격해서 371년에 고국 원왕을 전사케 하고 마한을 정벌하면서 한강유역을 완전히 다 차지하게 돼요. 부자 상속 이루어지고요. 요서지방과 동진, 외의 규슈를 연결하는 고대 상업 세력권을 이렇게 형성시키게 되는 거예요. 박사 고흥으로 하여금 역사서인 서기를 편찬케 하네요. 백제 침류왕은 384년에 동진에서 불교를 이렇게 수용하게 돼요. 신라는 이제 4세기 말에 이르러서 어느 정도의 고대 국가 체제를 갖추게 되는데, 사실은 내물 왕이 아니라 내물 마립간이죠. 왕의 호칭을 마립간으로 정하게 되고 김씨 왕위 세습을 구축하게 되고요. 그리고 광개토 대왕의 도움을 받아서 왜구를 격퇴하게 되네요. 5세기에 이르면 고구려의 전성기예요. 광개토 대왕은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이북을 차지하게 되고요. 연호를 영락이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후연을 정벌해서 요동 지역으로 진출하게 되고 숙신과 거란을 정벌함으로써 만주 지역까지도 이렇게 차지하게 되네요. 그리고 신라에 침입해온 왜구를 격퇴시켜주게 되는데, 이때 왜구를 격퇴함으로 인해서 가야의 전기, 그 가야 연맹의 중심지인 금관가야에서 대가야로 가야 연맹의 중심지가 옮겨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신라에 커다란 영향력을 갖게 돼요. 호우명글에서 잘 나타나 있어요. 광개토 대왕의 뒤를 이어서 장수왕이 이렇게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이름 그대로예요. 엄청나게 오래 살았고 왕위에도 이렇게 80년 가까이 있었어요. 이 실질적으로 이게 검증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여하튼 나와 있는 거는 80년 가까이 왕위에 있었고요. 이 장수왕은 수도를 평양으로 천도해서 427년이에요. 남진 정책을 펴게 돼요. 그러면서 백제를 끊임없이 침공하게 되는데, 이 백제의 개로왕 이름만 들어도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괴롭다 괴롭다. 그래서 북위라는 나라, 중국의 북위라는 나라에 이 편지를 보내요. 우리 좀 도와도. 이게 또 근데 개로왕이 북위에 보낸 국서가 장수왕한테 걸려들죠. 장수왕이 열받아서 개로왕 이렇게 죽이게 되네요.
또 장수왕은 충주 고구려 비를 건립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신라왕을 동이매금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됐어요. 남한에 있는 유일한 고구려 비예요. 이 5세기 고구려에 이렇게 맞닿은 왕들이 이 백제의 비유왕이에요. 비유왕은 고구려가 남진 정책을 이렇게 펴게 되니까 신라의 눌지 마립간과 더불어서 이 연합작전을 필 수밖에 없겠죠. 야, 우리 비늘처럼 떨어지지 않는 동맹을 체결하자 해서 나제 동맹을 433년에 이렇게 체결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로왕은 하도 괴롭힘을 당하다가 편지 보냈는데 걸려들어서 죽게 되고요. 더 이상 아들인 문주왕은 견딜 수가 없었을 거예요. 웅진으로 옮겨가면서 백제의 웅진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동성왕은 한술 더 뜨죠. 나제동맹에서 소지 마립간과 더불어서 야, 우리 나제동맹 갖고 부족하니까 우리 결혼해서 동서지간 한번 돼볼까? 실제 동서지간 된 건 아니고요. 여하튼 결혼동맹으로 나제동맹이 발전하게 되어져요. 눌지 마립간 때 신라는 부자 상속이 이때 이루어지게 되고 소지 마립간 때 우역이 또 이때 설치되어지네. 우체부 같은 거예요. 우체국 같은 거. 6세기 들어서 고구려 문자명왕은 부여를 병합하게 되고요. 최대 영토를 구축하게 돼요. 백제는 문주왕 때 웅진으로 옮겨와 있었죠. 이 무령왕이 등장하는데 무령왕은 사실은 죽어서 더 유명해진 왕이죠. 1971년도 배수로 공사 때 그의 능이 이렇게 우연찮게 발견되어져요. 무령왕릉이에요, 그게. 여하튼 무령왕은 이 왕족들을 지방에 파견해서 22 담로를 설치하게 되고 지방 통제를 공고히 하게 돼요. 이 무령왕릉, 무령왕이 잠들어 있는 이 무령왕릉은 전축분 벽돌 무덤 형식이에요. 이 전형적인 중국 무덤 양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무령왕릉을 통해서 이 무령왕 때 남조, 특히 양나라와 교류가 활발히 있었음을 알 수 있네요. 성왕 때는 사비로 천도해요. 웅진이 너무 좁다고 생각해서 사비로 천도하고 국호도 남부여라고 이렇게 칭하게 되네요. 중앙관제 22부, 지방 수도와 지방체제를 5부 5방 체제로 이렇게 구축하게 되고요. 하지만 100여 년 이상 유지해왔던 나제 동맹이 553년에 신라 진흥왕의 배신으로 인해서 결렬되어지게 되고 분노한 성왕이 신라를 공격하던 중에 관산성 전투에서 죽게 되어지네요.
6세기 들면 신라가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시대예요. 지증왕은 국호를 신라라고 이렇게 바꾸게 돼요. 그리고 이 순장을 금지시켜서 노동력을 중시하는 측면에서, 그리고 소를 사용하는 우경, 그리고 동시전이 이렇게 설치되어졌고요. 우산국을 복속했어요. 울릉도요. 그리고 중국식으로 왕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게 되네요. 법흥왕 때는 연호를 건원이라고 했었고, 이차돈의 순교로 불교를 공인하게 되어 신라에 이미 불교가 고구려로부터 전래되어졌었어요. 하지만 이 토착 종교와 이 귀족들의 반대로 인해서 불교가 활성화되지 못하다가 이차돈의 순교로 인해서 이때 공인되어지는 거예요. 전래가 아니에요. 공인이에요. 그리고 공복을 제정하게 되고, 그리고 이 상대 등과 병부가 설치되어져요. 율령체제 정비되어지죠. 그리고 법흥왕 때 금관 가야가 이렇게 병합되어지게 돼요. 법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김유신 계열들이 신라의 진골 출신으로 편입되게 되어지고, 후손 김유신이 삼국통일의 1등 공신이 되어지는 거죠. 신라는 진흥왕 때가 전성기예요. 화랑도를 국가적 조직으로 편제했고요. 거칠부를 시켜서 국사라는 역사를 편찬했고요. 그리고 진흥왕의 순수비가 있죠. 마운령비, 황초령비, 북한산 순수비, 그리고 창녕비 4대 순수비가 있고요. 이 북한산 순수비는 이 조선 말에 김정희가 금석과환록에서 이 북한산 순수비가 신라 진흥왕 때 순수비라는 것을 밝혀내죠. 그래서 신라가 한강 이북을 점령했다는 걸 밝혀내게 되고요. 단양 적성비를 통해서 한강 이남도 이렇게 정복했음을 알 수 있어요. 법흥왕 때 금관가야가 병합됐다면 진흥왕 때는 진대예요. 대가야가 병합되어지게 되네요. 황룡사를 건립하게 되고 혜량을 국통으로 삼아서 국통, 주통, 승통 이렇게 해서 불교 교단을 정비하게 되네요. 7세기 때 고구려는 영양왕이에요. 아차산성 전투에서 그 유명한 온달 장군이 신라를 공격하다가 여기서 죽게 되죠. 그가 죽고 나서 관을 옮기는데 관이 움직이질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평강공주를 불러서 평강공주가 이제 편히 쉬소서 하는 말을 듣고 그때서야 관이 움직였다고 하네요. 수나라 이 수양제의 침입을 을지문덕이 살수에서 괴멸시키죠. 이게 우리 민족 3대첩 중에 하나인 살수 대첩이에요. 612년이요. 그리고 이문진으로 하여금 이미 있던 유기 100권을 신집 5권으로 묶어서 역사서를 편찬하게 되고요. 영류왕 때 연개소문은 천리장성을 축조하는 과정에서 권력을 실권을 잡게 되고 영류왕을 결국은 이렇게 폐위시키는 연개소문 정변을 일으키게 되고요. 고구려의 대막리지로 등극하게 돼요. 645년에는 양만춘이 당태종을 물리치는 안시성 혈투를 벌이게 돼요. 아마 당나라는 고구려에 대한 두려움을 굉장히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태종은 죽어가면서 유시로, 유훈으로 자신의 아들인 당고종에게 결코 고구려를 넘볼 생각을 하지 말라라는 이 유언까지 남길 정도였으니까요. 고구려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컸음을 알 수 있네요. 고구려 보장왕 때 668년에 이 고구려가 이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네요. 백제는 7세기 들어 무왕이 미륵사를 창건하게 되고, 이 미륵사가 익산에 있어요. 익산으로 천도를 시도하려고 했었어요. 의자왕 때 초기에는 신라의 40여 성을 차지하게 돼요. 대야성을 무너뜨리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660년에 멸망하게 되네요. 신라 7세기 진평왕은 걸사표라는 것을 수나라에게 이거를 보내서 고구려를 좀 공격해 달라라고 청하게 돼요. 이 걸사표를 작성한 사람이 원광법사예요. 그 화랑도의 세속 5개를 만들었던 원광법사로 하여금 걸사표를 작성하게 하네요. 선덕여왕 때는 자장율사의 건의로 황룡사 구층탑을 이렇게 건립하게 되어져요. 신라를 위협하는 주변의 이 아홉 세력을 물리쳐달라는 염원을 담은 거죠. 진덕여왕 때 나당 동맹이 체결되어져요. 김춘추의 활약이 있었고요. 이 진덕여왕이 마지막 성골이에요. 신라 무열왕 때 백제를 이렇게 멸하게 되고, 무열왕의 아들인 문무왕 때 고구려를 멸망시키게 되네요. 그리고 당나라와의 최종 전투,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전투에서 당나라 군들을 섬멸시킴으로써 완전한 삼국통일을 이룰 수 있었던 거예요.
고대 국가 발전 단계를 한번 볼게요. 군장 국가가 있었고요. 군장 국가에서 연맹왕국 그리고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게 되는데 군장 국가는 왕이 없는 거죠. 옥저나 동해예요. 연맹왕국은 왕은 있지만 실권이 그렇게 강하지 못한 거예요. 부여와 삼한이 있고 넓게는 고조선도 여기에 속한다고 보지만 고조선은 약간 좀 애매한 게 있어서 일단 부여 삼한만 넣었어요. 중앙집권 국가 형태로는 전형적인 고백신, 고구려 백제 신라로 들 수 있네요. 한강유역 점령 순서는 삼국의 전성기와 이렇게 맞닿아 있는데요. 백제 근초 고왕 때죠. 그리고 고구려 광개토 장수왕 때예요. 그리고 신라 진흥왕 때죠. 그래서 백고신인데 여기다가 무자를 하나 딱 놓으면 백고무신이 되죠. 하얀 고무신이 돼요. 이런 순서를 외워두시면 되고, 신라 왕호는 거차이마왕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왕이에요. 거차이마왕, 군장, 제사장, 연장자, 대군장, 왕 이런 식으로. 백제의 수도 이동은 한성시대, 웅진시대, 사비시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초기 한성시대에서 개로왕이 죽고 나서 그 아들인 문주왕이 웅진으로 옮기게 되죠. 그리고 사비시대는 성왕 때 국호를 남부여로 하고 수도를 사비로 천도했다고 했고요. 신라는 삼국사기에서는 왕의 혈통에 따라서 상대, 중대, 하대로 나눠보고요. 삼국유사에서는 이 왕의 그 호칭에 따라서 상고, 중고, 하고로 나눠요. 이 삼국사기의 이 상대는 이 성골 출신들 박혁거세부터 해서 진덕 여왕에 이르기까지고요. 중대는 무열계 진골 출신들이 왕위에 오른 거예요. 무열왕부터 해서 혜공왕. 하대는 선덕왕부터 해서 경순왕인데 요거는 내물계 진골이요. 그리고 삼국유사의 상고는 요거는 고유 명칭, 왕의 고유 명칭에 따라서, 중고는 불교식 그 왕호에 따라서, 그리고 하고는 중국식의 왕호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본 것이 상고, 중고, 하고다. 예시문제, 백제의 발전 과정을 순서대로 육자평제와 16관등제, 이거는 백제 고이왕 때죠. 이렇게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했다. 요거 근초고왕 때죠. 22 담로 설치 무령왕 때죠. 불교를 받아들여 통치 이념을 정비하였다. 요 침류왕 때죠. 그러니까 정답이 기역, 니은, 리을, 디귿 해서 2번이 답이겠네요. 감사합니다.